안녕하세요. 프로대답러 이병규 원장입니다. 아, 오늘 질문은 음, 사랑니를 뽑아야 하는 이유. 어, 저희가 이제 보통 사랑니를 뽑아야 하는 이유를 다른 동영상에서 사이사이 좀 언급이 좀 되죠. 어, 일단 그래도 이제 이 이유가 좀 궁금하신 분들이 좀 있을 수 있어서, 네. 어, 한 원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사랑니를 뽑아야 하는 이유, 제일 큰 이유가 뭘까요?
보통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첫 번째는 다들 아시다시피 아파서 뽑으시는 거고, 두 번째는 아프진 않지만 그 앞에 있는 치아를 손상시킬 것 같아서 뽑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사랑니 자체가 많이 썩고 아파도 사랑니는 사랑니니까 어차피 쓸 건 아니잖아요. 쓸 건 아니니까 어, 뭐 아파서 뽑으나 그냥 뽑으나 어차피 안 쓸 거니까 사랑니 자체의 데미지는 저희가 별로 걱정하지 않아요. 그런데 이제 어, 앞에 있는 치아는 좀 쓰는 자연치죠. 그러니까 첫 번째 어금니, 두 번째 어금니, 세 번째 어금니를 사랑니라고 얘기하는데, 첫 번째 어금니와 두 번째 어금니는 제일 많이 쓰이는 치아죠. 그러니까 제일 많이 쓰이는 치아가 이 세 번째 어금니 때문에 손상이 될까봐 어, 그게 제일 큰 걱정이죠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댓글이나 질문 같은 걸 좀 봤어요. 그랬는데, 아, 이제 뭐, 어, 사랑니를 뽑으라 그랬는데, 뭐, 예를 들어서 다른 큰 병원을 가라 그랬다. 내지는 이제 뭐 이런 얘기들을 제가 좀 접할 수 있었는데요. 어, 보시면, 어, 앞에 있는 치아를 살리기 위해서 좀 급하게라도 다른 병원에서 이를 뽑기를 원하시는 그런 상황이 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앞에 치아가 안 상하는 상황이면은 그 치아는 좀 늦게 뽑아도 되지만, 남겨두게 되면 그 두 번째 어금니가, 그러니까 세 번째 어금니가 사랑니라고 그랬으니까 두 번째 어금니가 상하게 되는 일, 혹은 두 번째 어금니가 아프게 되는 일 때문에 이제 뽑게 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사랑니를 뽑아야 되는 이유, 교과서에서 배우는, 그렇게 봤을 때는 한 열 가지도 넘어요. 사랑니를 빼야 하는 이유가. 그런데 어, 실생활에서, 그러니까 실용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아무래도 앞에 치아를 어, 살리는 게 제일 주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.
그리고 보통 그냥 환자분들이 봤을 때는 입을 벌렸을 때 그 입안을 거울이나 이런 걸로 볼 수 있으시잖아요. 그랬을 때 이렇게 똑바로 고르게 놨으면 그래도 뭐 지켜봐도 되는데, 어, 환자 본인이 봤을 때 딱 봐도 이렇게 쓰러져 있다, 어, 또는 이게 파묻혀 있다, 다 안 보이고 한 반만 보인다, 이러실 때는 가능하시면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뽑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.
안 보인다. <laughs> 그렇죠. 예, 그리고 또, 어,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위에 사랑니는 상대적으로 안 아프기 때문에 괜찮지만 아래 사랑니를 빼실 때는 조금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시는 게 좋겠다. 왜냐하면 뭐 다음날 다다음날도 좀 아프실 수 있으니까 좀 쉬는 날 내지는 좀 쉴 수 있는 날, 그럴 때 좀 여유 있게 미리미리 뽑으시는 게 또 이제 고생도 안 하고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네. 오늘 사랑니를 뽑아야 하는 이유 간단하게 또 해봤는데요. 저희가 나중에 이제 질문 받으면 댓글로 하나하나 또 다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늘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. 네, 감사합니다.